네, 그리고 에그. 이렇게 오늘의 요리는 두 가지, 달걀을 이용한 메뉴 두 가지 할 거예요. 짠! 아까 달걀물 섞어가지고 지금 토스트에 넣을 달걀 만들고 있어요. 여기에 달걀, 양파, 당근, 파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 후라이팬 저희가 이번에 산 후라이팬인데요. 스칸팬이라고 웬만한 금속 도구에도 긁히지 않고 진짜 오래오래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한번 사봤어요. 계란이 크게 됐어요. <laughs> 이게 길거리 토스트의 매력 아닐까요? 케첩 뿌려주고 맛있겠다. 저는 길거리 토스트 먹을 때 꼭 치즈 넣어달라고 그랬는데 그러지 않나요? 저는 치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마지막으로 빨리 먹고 싶다. 저는 양배추 많이 올리는 게 좋아요. 그래야 맛있거든요. 그리고 빵은 버터에 노릇노릇하게 구워가지고 올려줄 거예요. 또 버터 맛이 나야 또 맛있잖아요. 그래야 또 길거리 토스트 맛도 나고. 네, 이제 드디어 완성됐어요. 저희 이제 점심 이걸로 먹고 그러고 촬영을 할 거예요. 우선
맛있겠다.
일단은 반을 잘라서 먹어야겠네.
전 한 개 다 먹을게요.
많이 드세요. <laughs> 와, 맛있겠다. 저희 아내 식탁 앱에 이거 달걀 토스트로 나와 있는데 한번 검색해서 만들어 보세요. 맛있답니다. 저희 그러면은 이거 먹고 시작할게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장인데요. 여기 안에 서랍 안에는 야외에 나갈 때 필요한 용품들을 좀 넣어놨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있는데요. 저희가 여름에 야외에서 촬영할 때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많이 들고 다녔던 건데요. 여기 바구니들 있고, 여기 이제 야외에서 필요한 천들, 린넨도 여기다 담아놨어요. 그리고 이거 그때 저희가 어떤 촬영이지? 야외 촬영할 때 요거 깔개.
귤청이었나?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할 때 여기다 놓고 한 거고, 이거는 이번에 제가 여행 갔을 때 사온 도시락 가방이에요. 가격도 2만 원밖에 안 했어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여기는 이제 나무 도시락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나무 도시락이에요. 이게 3단짜리여가지고 그때 제가 여기다가 불고기 덮밥 여기다 넣어서 촬영을 했거든요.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나무목에서 구매한 도시락이에요. 네. 그리고 옆에 여기 보시면은 이거 많은 분들이 그때 물어보셨어요. 어디서 구매했는지. 그때 우리가 자몽청인가?
자몽청.
자몽청 병 담아서 선물할 때 하실 수 있도록 그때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이게 리빙페어 때 코엑스에서 산 거예요. 근데 사실 그때 브랜드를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번에 3월 달에 크게 하는데 그때 가서 있으면 꼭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나무 도시락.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기다가 도시락 담은 거. 이렇게 여기도 나무 도시락 이렇게 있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야외 나갈 때 사용했던 물건들로, 이거는 저희 사과 주스 촬영할 때 여기다 사과 담았던 그 바구니예요. 이거는 온라인에서 샀어요. 가격은 3만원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아내 식탁 <laughs> 도마들 여기 박스에 아직 남아있고, 빈티지 샵에서 산 숟가락, 포크, 컵들, 접시 이렇게 있어요. 이 빈티지에서 사는 소품들이 사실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하는데요. 그때 이태원에서 저는 샀는데 가끔 행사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매장 안에 있는 거 말고 자판에 나와 있는 거 사시면 좀 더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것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 거기서 산 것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위에 바구니들도 바구니 이렇게 좋아해가지고 바구니들도 하나하나씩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도 야외에서 촬영했던 그런 바구니예요. 네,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